세아가 작년에 김장김치를 너무 적게 했나 보다. 벌써 다 먹었는데 김치를 또 담궈야 해. 마트 갔더니 김치값이 너무 올라서 배추 사다가 이젠 직접 해 먹어야겠더라.
그러게요. 그런데 저희는 걱정 안 하셔도 괜찮아요. 저희 아직 김치 많이 남았고 떨어지면 친정에서 보내주신대요.
그, 그러냐. 사돈댁 김치가 저번에 먹어보니 맛있던데. 다음엔 너가 가서 좀 도와드리지 그래. 혼자 하시려면 힘드실 텐데.
안 그래도 제가 가서 돕겠다고 말씀드렸는데 친정엄마가 저보고 회사 다니면서 돈 버느라 힘들 텐데 그냥 집에서 쉬라고 하셔서 그러려고요.
그, 그래. 사돈댁 그 김치 참 맛있긴 하던데.
시어머니의 시커먼 그 속셈을 누가 모를 줄 알고요. 저희 친정엄마는 정말 손맛 좋고 못하는 음식이 없으세요. 옛날 엄마가 건강이 좋던 시절에는 식당도 오래 하셨고 주변에서 엄마 반찬이 하도 맛있다고 해서 반찬 가게까지 몇 년 하셨었는데 지금은 엄마가 나이 들고 주방일이 힘들다며 다 그만두고 집에서 쉬고 계세요. 그래서 지금은 딱 가족들 먹을 만큼만 음식을 만드시는데 김장도 사십 포기 정도 하셔서 오빠네 부부랑 저희 집에 다섯 포기, 열 포기 정도씩만 나눠주십니다. 예전에 시모가 저희 집에 놀러 오셨다가 저녁 식사를 함께하고 가신 적이 있는데 그때 먹은 김치가 너무 맛있다면서 어디서 샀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. 밖에서 산 게 아니고 저희 친정엄마가 해주신 김치라고 하니까 그때부터 가끔 한 번씩 반포기만 달라고 해서 두어 번 나눠준 적이 있습니다. 그런데 시모도 매번 저한테 달라고 하기엔 민망하니까 자꾸만 저보고 친정엄마 김치 만드는 법을 제대로 배워다가 저한테 김장 담그게 해서 일 년 내내 먹을 생각이겠죠. 하지만 시모가 평소 저한테 이쁜 짓이라도 하면 모르겠는데 해주는 건 아무것도 없으면서 잔소리 많고 얼굴 보면 구박하는 전형적인 못된 시어머니입니다.
당신 이번 주말에 별일 없지? 엄마가 집에 한번 같이 내려오라고 하던데 별일 없으면 같이 가.
아니 또? 우리 시댁 다녀온 지 겨우 한 달도 안 됐어. 이번엔 또 무슨 일인데? 나 이번 주에는 친정에 가서 엄마 아빠 모시고 영화 보러 갈 생각이었단 말이야.
나도 정확하겐 잘 모르겠는데 엄마가 백화점 가실 일이 있다는데 당신이 옷을 잘 고른다면서 꼭 같이 내려오라 하시더라고.
아니 무슨 내가 옷을 잘 골라? 평소에 내 옷도 잘 안 사는구만. 그냥 어머님이 갖고 싶은 거 나한테 계산시키고 싶으니까 그러는 거겠지.
글쎄 나는 잘 모르겠고 아무튼 이번 주에 꼭 내려오라고 하셨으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. 만약 친정 가고 싶으면 당신이 직접 우리 엄마한테 전화해서 못 간다고 이야기해줘.
진짜 나보고 대체 어쩌라고. 저희 시어머니는 시도 때도 없이 불러서 저한테 밥 사달라 옷 사달라 하시는 분입니다. 하지만 저희 결혼할 때는 시댁 형편이 갑자기 어려워졌다는 핑계로 신혼집 구할 때 한 푼도 안 해주시고 그렇다고 평소에 따뜻한 말 한마디 해준 적도 없으세요. 그저 저희가 맞벌이를 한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우리 돈으로 시댁 가려운 곳을 다 긁어달라고 하시는 분입니다.
이런 식으로 백화점 가고 싶으면 대놓고 저랑 남편 불러다가 돈 내달라 압박을 해요. 남편 혼자 보내놓으면 카드 할부까지 써서 팍팍 긁기 때문에 정말 스트레스 엄청 받아요. 이쁜 구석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시모가 어느 날 갑자기 저한테 김치를 담그라고 명령을 하시더라고요.
우리 김치가 다 떨어져서 안 되겠다. 너가 김치 좀 담궈봐. 배추는 내가 스무 포기 정도 보낼 테니까 나머진 너가 준비해서 너랑 나랑 반반 나누면 서로 헛돈도 안 쓰고 좋잖니.
어머님, 저는 지금까지 김장 해본 적도 없고 김치 어떻게 만드는지 아예 몰라요. 평일에 내내 일하러 나가고 저번에도 말했다시피 아직 저희는 김치 남았어요. 그냥 집에서 쉬시는 어머님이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?
아니, 김치 몇 포기 하는 게 뭐가 그렇게 어렵다고 그래? 그냥 너희 엄마 불러다가 양념만 한번 만들어달라고 하면 될 거 아니니. 너 주말에도 일하냐? 다음 주말에 너희 엄마 한번 놀러 오시라고 해. 모처럼 딸 얼굴도 보고 모녀가 사이좋게 김치도 담그고 일석이조네.
뭐라고요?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세요? 저희 엄마가 왜 어머님 댁 김치를 대신 만들어요?
지금까지는 내가 말 안 하고 조용히 있었는데 이젠 안 되겠다. 원래 시집 오면 며느리가 김장을 맡아서 하는 거야. 그동안 내가 너 사정 봐줬으니까 올해부터는 제대로 해라.
어머님 본인도 시집와서 지금까지 김장 한번 해본 적 없으면서 누가 누구 보고 며느리 도리를 다하라고 하는 건지 어이가 없더라고요. 막무가내로 무조건 김장해서 자기한테 가져오라고 하셨고 기어코 저희 집으로 절인 배추 스무 포기를 택배로 보내셨어요. 막막한 이 상황에 친정엄마한테 도와달라고 해볼까 잠깐 고민도 해봤지만 아무리 생각해봐도 시댁 김장을 왜 나보고 하라는 건지 도저히 납득이 가질 않았습니다. 여보, 당신 어머님이 결국 배추를 우리 집으로 보내셨어. 난 절대 김장할 생각 없으니까 당신이 알아서 해. 이대로 배추 박스째로 시댁에 도로 가져다 드리던지, 당신이 김장 알아서 하던지.
진짜 보냈다고? 우리 엄마지만 진짜 이해 못하겠다. 어쩔 수 없지 뭐. 내가 주말에 김장할 테니까 어떻게 만드는지만 알려줘. 기왕 배추 사서 보낸 거니까 스무 포기 다 만들어서 우리가 반은 먹자.
당신이 직접 다 한다고? 그럼 내가 엄마한테 물어봐서 양념만 만들어줄게.
그래, 버무리고 자르고 전부 내가 다 할게. 당신은 옆에서 간만 봐줘. 기왕 만드는 거 맛있게 만들어서 수육도 삶아서 같이 먹자.
그렇게 저는 주말에 남편이랑 같이 팔자에도 없던 김장을 하게 되었어요. 내키진 않았지만 남편 본인이 다 알아서 한다는데 제가 말릴 이유는 없었어요. 사실 시어머니 앞에서는 김치 담글 줄도 모른다고 했지만 예전 시집 오기 전에는 집에서 엄마 김장할 때 옆에서 많이 도와드렸기 때문에 어깨 너머로 대충은 배워서 알고 있어요. 그래도 양념 배합은 친정엄마한테 전화로 제대로 물어봤고 그 외에 절인 배추 씻는 것부터 무채 만들고 김치 속 버무려서 넣는 것까지 남편이 고생을 많이 했어요.
그렇게 만든 김치를 저희가 열 포기 갖고 나머지 열 포기는 남편이 차 트렁크에 싣고 바로 시댁에 가져다 드렸어요. 저는 별 신경 안 쓰고 있었는데 남편이 자기가 했다고 말하긴 창피했는지 며느리가 만든 김치라면서 시어머니한테 가져다 드렸나 봐요. 안 그래도 저한테 좋은 감정도 없고 트집 잡을 기회만 노리던 시어머니한테 남편이 만든 그 김치는 시모가 트집을 잡기에 좋은 먹잇감이 되었습니다.
얘, 대체 이 아까운 배추로 뭘 어떻게 해놓은 거야? 김치가 너무 짜고 국물이 완전 한강이네. 너 진짜 너네 엄마한테 제대로 물어보고 한 거 맞아?
네, 친정엄마 레시피 그대로 만들었어요. 제 입에는 괜찮은데 뭐가 마음에 안 드세요?
아니, 이게 어떻게 너네 엄마 김치랑 똑같다는 거야? 완전 맛이 하늘과 땅 차이구만. 너가 사돈 댁네 손맛을 전혀 못 물려받았나 보구나. 배추만 아깝게 됐다. 널 믿은 내가 멍청하지 누굴 탓하겠어?
어머님, 사실 그 김치 오빠가 만든 거예요. 저는 김치 속 간만 봐줬고 처음부터 끝까지 오빠가 다 만들었어요.
뭐? 우리 현민이가 김치를 했다고? 그게 무슨 소리야? 우리 애가 김치를 왜 만들어?
어머님 가져다 드릴 김치니까 당연히 남편이 만들었죠. 저는 그 김치 안 먹을 거고 저희 친정엄마 김치 먹을 거라서 손도 안 댔어요. 앞으로 시댁 김장 때마다 오빠 시킬 테니까 언제든지 배추 보내셔도 돼요. 오빠한테 어머님이 김치가 맛이 없다 하셨다고 전해놓을게요.
아니다. 지금 보니까 좀 익으면 먹을만 할 것 같아. 우리 아들한테는 내가 따로 연락할 테니까 너는 괜한 소리 할 필요 없어.
남편한테 시어머니 이야기해줬더니 안 그래도 그럴 줄 알았다면서 만약 제가 만들었으면 김치 먹는 내내 제 욕을 하고 타박을 하셨을 거라 하더라고요. 시어머니라면 그러고도 남을 뿐입니다. 맛이 있건 없건 본인 아들이 손수 만들었다는데 이제 어쩌겠어요? 싫든 좋든 맛있게 다 먹어야지. 어머님, 저번에 그 김치 다 드셨어요? 배추 언제 사서 보내실지 알려주세요. 아예 그날 남편한테 휴가 내라고 할 테니까요.
아니야. 앞으로는 그냥 사다 먹기로 했다. 배추도 비싸고 니들 힘들 텐데 괜히 그럴 필요 없어.
아니에요. 힘들긴요. 어차피 남편이 다 하는데 저는 힘든 거 하나 없어요. 아예 하는 김에 오빠한테 깍두기도 좀 하고 파김치도 좀 하라고 할까요?
아니다, 아니야. 요즘 반찬 가게에서 다 사다 먹으니까 필요 없어. 내가 지금 바쁜 일이 있어서 나중에 다시 이야기하자.
그렇게 다시 예전처럼 시댁은 김치를 사다가 먹고 저희는 친정엄마 김치를 받아다 먹습니다. 평소에 저희는 반찬도 잘 챙겨주시는 엄마한테 매달 용돈도 넉넉하게 드리고 김장 때는 김장 비용 넉넉하게 다 내드려요.
제가 도와드리는 것이 가장 좋지만 저희 친정엄마는 일부러 오빠네랑 저희가 못 도와주게 평일에 김장을 하십니다. 본인 힘쓸 수 있을 때까지는 자기가 다 해주고 싶다면서 아직까지는 엄마가 해준 김치를 부담 없이 받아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. 저희 시모가 마음을 곱게 쓰고 평소에 저한테 잘 좀 하셨으면 가끔 한 번씩 엄마 김치도 드셔보라고 나눠줬을 텐데 이젠 달라고 해도 다 먹어서 없다 하고 모르는 척합니다. 며느리 시켜 먹으려다가 본인 아들 고생하게 생겼으니 다신 김장하자고 말도 안 꺼내는 거 보세요. 이러니 제가 시어머니를 이뻐할 수가 없어요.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정말 많은 힘이 됩니다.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.